9시부터 6시.
저희는 1시간 정도 앞뒤로 약간 좀 자유롭게 쓸 수 있게끔.
불합리하게 야근 강제로 시키고 이제 좀 돈도 잘 안 주고.
제가 제 일을 다 못했으면 야근하는 게 맞는데 야근 수당을 준다는 전제하면
시간을 나중에 쓸 수 있게 돌려주는
정시 퇴근. 회사랑 개인이 같이 발전하면서 워라밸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지는 상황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 나은 근로문화를 퍼뜨리기 위해 대놓고 하는 회사들의 자랑전쟁 키워드배틀 WAR라밸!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신하영입니다. 자, 오늘도 워라밸 좋기로 소문난 네 기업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철 노무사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주얼로 승부하는 남자 이철 노무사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떤 비주얼?
여기 있잖아요.
아, 그럼 카메라 보고 한 번 더.
네. 네, 요렇습니다.
자, 키워드 배틀 룰은요. 제시되는 키워드와 관련한 회사 이야기를 풀어주시면 저희가 가장 우수하다고 선정된 기업이 키워드를 획득합니다. 가장 많은 키워드를 획득한 분에게는 15초 원샷 타임을 드려요. 그리고 130년 전통 독일 명품 패션 브랜드 팔케의 최고급 메리노 울 소재로 만들어 착용감이 매우 부드러운 양말계의 명품 팔케 프리미엄 비즈니스 양말을 선물로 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번 이야기의 대주제는 Work and Life Balance. 지금 네 분 다 회사를 대표해서 오신 거기 때문에 좀 치열하게 한번 배틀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첫 번째 키워드 유연근무제입니다. 유연근무제.
자, 유연근무제 짚고 넘어가야겠죠. 고용노동부가 말하는 유연근무제란 근로자와 사업주가 근로시간이나 근로장소 등을 선택 조정해서 일과 생활을 조화롭게 하고 인력 활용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근무 방식인데요. 대표적으로 시차 출퇴근, 선택근무, 재택근무, 원격근무 등의 제도들이 있습니다.
자, 지금 잘 지켜지고 있나요? 어떻습니까?
저희 라온 같은 경우에는요, 9년 넘게 지금 자율 출퇴근제를 운영 중이거든요. 오전 8시부터 10시 사이에 자유롭게 출근해서 8시간 근무하고 있습니다.
받아서 조금 더 올려보자면
저희는
앞뒤 시간도 없습니다.
1시에 출근해도 되나요?
저희 회사는 평균 출근 시간이 11시에서 2시 사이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정신감 굳었네요.
네.
회사 입장에서는.
아, 그래요? 그럼 퇴근 시간은 그럼 어떻게 정해지는 건가요?
똑같아요. 8시간 근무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요.
그럼 월화수목금 다 본인이 결정해서 8시간만 출근.
아침에 눈을 떠서 오늘 회사에서 일할지 몇 시에 출근할지 정해서 저희 메신저에 올리면 됩니다.
그럼 새벽 1시에 출근해도 되나요?
가능합니다.
전혀 제약이 없다.
프로젝트마다 뭐 이슈가 있어서 고객사에 가야 된다든지 미팅 일정이 있다든지 하면 이제 그런 부분들은 스스로가 조정을 하는 거고요. 그게 아닌 이상에는 출근에 대한 제약은 사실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은 회사인데요. 근데 우리 또 토마스 대표님 싹 웃으시는 걸 보니까 요거보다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겠다라는 약간 자신감이 있으신 것 같으신데 어떠세요?
많이 다운그레이드
<laughs> 많이 있다.
저희는 사실 이제 업계 특성상 고객의 요구사항에 바로바로 응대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싶지만 할 수 없는 좀 그런 구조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아침에 1시간, 그러니까 퇴근할 때 1시간에서 좀 그 안에서는 좀 자유롭게 쓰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사실 토마스 대표님이 일반적인 회사이고요. 야, 인포그램은 거의 넘사벽인데요. 이런 회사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네.
업종의 차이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 네.
여기서 저희가 다른 기업들이랑 좀 차이가 있는데 근무 시간이 하루에 6시간 50분입니다.
6시간 50분이요?
출근 시간을 9시에서 10시 사이로 편하게 출근을 하고 6시간 50분만 근무를 하고 퇴근을 하면 되는 구조여서 근로시간이 적다고 월급을 덜 준다면 그거는 뭐
그만큼 월급이 안 되는 거죠, 너무.
아, 그럼요.
네.
그렇게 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통상적으로 지급되는 일반적인 연봉 다 정상적으로 지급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오신 기업들 정말 다들 막강한데요.
근데 실제로 그 좀 유연하게 출퇴근을 하면서 능률도 올랐다고 생각을 하시는지 좀 장점을 말씀해 주시면.
처음에 하기 전에 걱정을 사실 많이 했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다시 되돌리는 거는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일하는 사람들이 문제가 안 생기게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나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하는데 더 집중해서 일하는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해 주신 부분이 딱 맞아요. 일단 출퇴근 시간이 다른 분들이랑 겹치지 않으니 이미 다른 사람들은 집중하고 있는데 거기서 분위기를 흐릴 수도 없어요. 오히려 본인 집중할 수 있는 시간에 더 집중하고 몰입할 수 있어서 효과는 되게 좋고, 그래서 저는 진행을 한번 해보시는 걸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
자, 이제 첫 번째 키워드에서 저희가 이야기를 좀 나눠봤는데,
야, 이건 뭐 그 한 회사를 제가 선정을 해본다라고 하면은요, 이번 유연 근무제 키워드에 대해서는 아마 이구동성으로 그 회사 얘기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바로바로 발표하겠습니다. 전혀 긴장감 없는 이 키워드의 주인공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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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포그램.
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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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박수.
네.
네.
자, 바로 두 번째 키워드는요. 노야근.
정시 퇴근이란 얘기죠. 고용노동부의 근무혁신 10대 제안의 첫 번째가 바로 이 정시 퇴근이라는 거 잊지 마세요.
근데 이거는 좀 진짜 없을까요? 인포그램은 이제 개발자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개발하시는 분들은 기본값이 12시 넘어가는 거라고 전 들었거든요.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거랑 약간 비슷하기는 해요. 11시, 12시까지 앉아서 일을 하고 있는데 출근 시간이 자유롭고 이걸 야근으로 보기도 어렵고 야근이 아니라고 보기도 좀 어렵죠.
밤에 일하는 직원은 2시에 출근했을 뿐이다.
그렇죠. 맞습니다.
저희도 개발자분들만 거의 200명 가까이 근무를 하고 계신데요. 극히 드물다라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극히 드물다.
말씀 주신 것처럼 흔히들 IT 회사는 야근 100%다, 밤새서 근무한다, 이런 인식들이 강한데 정시 퇴근 문화가 자리가 정말 잘 잡혀 있어서 오후 5시부터 퇴근 시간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실제 제가 사무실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 보면은 5시 넘어서부터 옆에 계시는 분들이 한둘씩 사라지십니다.
저희 같은 경우도 야근이 없는데 5시 반 이후인데도 남아있다 그러면 제가 빨리 가라 가라. 돌아다니면서 제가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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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처음에 이제 분위기를 많이 만들었죠.
가라 가라 나는 10시까지 있을게.
더 인자한 미소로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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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가 가. 근데 나는 10시까지 할게.
예.
일이 많네.
예.
<laughs> 맞아?
나는 자장면 마음대로 먹어.
약간 이러면 광고 쪽은 어떤가요?
예, 좋습니다.
마케팅 광고 쪽도 사실 야근이 많다고 저는 알고 있어요.
사실은 맞아요. 야근, 철야 이런 걸로 완전히 점철되어 있어서 오버런의 대명사가 광고업계예요, 원래.
네.
저도 사실 시장에 처음 들어와서 막차를 탈 시간에도 보통 퇴근을 못해서 택시를 타고 가는 일을 진짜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매일 그런 삶을 살았고, 정말로 이렇게 지내면 가정도 잃고 건강도 잃고 다 잃겠다라는 마음으로 퇴사를 해서 지금 근무하는 EM스타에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PC off제를 하고 있어서 5시 반이 되면 모든 직원들 컴퓨터가 자동으로 꺼져요.
엥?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가 방송 제작하는 일도 하다 보니까 저녁 방송이 있는 경우는 야근을 어쩔 수 없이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런 경우에는 분 단위로 계산해서 모든 근로시간에 대해서 정상적으로 연장수당을 제공하고요. 집에 가시는 교통편 이런 것들도 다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근이 많다 적다는 1차원적인 문제이고 합당한 보상이 이루어지느냐 그렇지 않느냐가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상을 합당하게 주어줄 수 있다면 모든 야근이 나쁜 야근은 아닐 수도 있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적절하게 조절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셨던 것 중에 굉장히 뇌를 지금 꽂혀 있는 게 모든 야근이 나쁜 야근은 아니다.
그렇죠.
아, 오늘 요거 하나 준비하고 오신 것 같아. 명언 하나 남기시고.
준비한 건 더 많은데 차차 하겠습니다.
네, 인상적이었습니다. 네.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놀랐어요. IT 업계라든지 뭐 마케팅이라든지 무역업 다 좀 야근이 많고 네.
많기로 유명한 업종들이죠.
네.
아, 이렇게 줄여갈 수 있는 방법 처음부터 되지는 않았을 텐데 그걸 노력하고 연구하고 이루어냈다라는 것 자체에 진짜 박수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키워드도 저희가 좀 선정을 해볼까요? 두 번째 키워드 좀 어렵지 않아요?
이것도 어려운데 어려워서 제가 여러분들의 공감을 얻기보다 또 제 독단적으로 한번 욕먹을 각오하고 결정해봐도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저는 5시가 되면 그냥 가, 가.
알겠습니다.
요 회사가 조금 더 요 느낌에서는 야근이 없는 것 같아서요. 5시가 되면 책상에 사람들이 없는 바로 그 회사, 라온 시큐어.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 키워드 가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휴마카세는 뭘까요?
이건 휴식과 오마카세 맞춤형 휴식이라는 합성어인데요. 근로기준법에서 정하고 있는 휴식 제도는 아닙니다만 최근에는 기념일 조기 퇴근, 명절 샌드위치 데이 등 다양한 맞춤형 휴식을 제공하는 기업들이 하나둘 늘고 있습니다. 어떤 제도를 요 맞춤형 휴게로 운영을 하고 있으실지 또 궁금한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생일 휴가제 있고요.
생일 휴가제요?
반차를 쓸 수 있습니다.
뭐 결혼기념일이라든지.
아, 그런 건 당연히 너무 당연한 거. 기념일, 네.
그래요? 기념일?
기념일. 당연히 개인 연차 소지는 아닙니다.
진짜 대단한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
우와.
회사가 운영이 되십니까?
그러니까.
하고 나서는?
사실 저도 좀 걱정도 되고 고민도 많았는데 생각보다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잠깐만요. 직원 기념일이라고 하셨는데 악용하는 사람은 없나요? 기념일은 사실 한 달에 두세 번씩 만들 수 있거든요.
맞아, 맞아. 네.
우리 애기 생일, 조카 생일, 나 첫 이 빠진 날 뭐 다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솔직히 뭐 기념일은 만들면 되지.
이 빠진 날 화끈합니다.
<laughs> 네.
이 빠진 날.
되게
네네.
네.
정말 고맙고 다행인 게 저희 멤버들 중에 그걸 당연하게 여기거나 혹은 악용하려고 하시는 분이 아직은 없어요.
네. 저희만 나쁜 사람인 거예요.
아, 그러니까요.
이건 쉽지 않은 것 같은데.
그쵸? 아, 예.
그렇죠.
헤비급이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아, 이게 솔직한 거잖아요,
헤비급. 와. 네.
맞습니다.
사실.
예.
근데 그래서 말씀 안 하신 것 중에 그냥 하나 임팩트가 별로 없을 것 같긴 한데 저희는
네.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
기대된다.
네.
분기에 한 번은 일찍 퇴근해서 화합의 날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예, 분기에 한 번씩 하고 있습니다.
화합의 날. 아, 좋다, 좋다. 네.
저희 회사의 특징 중에 하나는 근태에 기록되지 않는 2시간 외출을 제공해 드립니다. 한 달에 2번씩.
이것도 좀 특이하고.
왜요? 근데 그거는?
은행 업무도 볼 일이 있고 동사무소 가야 될 일도 생기고 아이 때문에 뭔가 있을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예 그냥 편하게 갔다 와.
그냥 이렇게 슥 나가시면 되는 건가요?
슥이 아니에요. 당당하게 큰 소리 내면서 나가도 됩니다.
아, 저 외출하고 오겠습니다.
그런 것도 사실 말 안 해도 돼요. 그리고 특별하게 돌잔치를 해드립니다.
네?
입사 1년 되는 날.
아, 그러니까 나의 입사 돌잔치요?
맞아요, 맞아요. 입사 날 돌잔치 해드리고 독일로 퇴근시켜드리는 반차제도도 운영하고 있고 돌잡이도
이거 아이디어 너무 좋은데요? 아, 돌잡이도 하나요?
<laughs>
비슷한 형태의 것들은 해요.
굉장히 다양하고 재미있게 실행을 하고 계시네요.
저희 라온 같은 경우에는 매달 세 번째 금요일은 오전 근무만 하는 패밀리 데이를 운영하고 있어요.
이거 좋다.
네. 저는 그냥 일반 직원 입장에서 오전 근무만 하는 날 너무 기다려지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매달 첫 번째 금요일은 또 점심시간을 2시간으로 늘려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다가 이런 제도들이 생겨나게 된 건가요?
작년에 여의도 벚꽃 축제 기간에 맞춰서 한시적으로 점심시간을 2시간으로 운영을 했었는데 그때 직원분들 반응이 너무 폭발적이어가지고 지금의 펀펀 런치로 이어지게 됐습니다.
펀
펀펀 런치. 아,
네.
런치.
명칭이 있어요?
펀펀 런치.
네.
명칭이 있으면 그게 제도화가 됐다는 거거든요.
네.
펀펀 런치.
펀펀 런치.
아, 네.
뭐 대단한 건 대단한 거고요. 요번 키워드 관련돼서 저도 한 업체를 또 제 마음대로 독자적으로 좀 선정을 하고 싶은데요.
그래요? 굉장히 결정을 빨리 하시네요.
네.
저는 솔직히
아니야. 고민이 안 돼, 고민이 안 돼.
진짜?
네. 저 너무 꽂혔어.
진짜요?
여기 꽂혔어.
어떤 거에 꽂히셨을까요?
어디냐면은요. 아, 저는 여기 꽂혔습니다.
어디요?
그 회사 난 당할 수가 없어.
어디?
들었을 때 태어나서 처음 들었던 이 제도. 한 살 됐었을 때 돌잔치를 어머? 그걸 회사에서 해준다고. 야, 이 회사 EM 스타.
감사합니다.
자, 근무 시간과 관련한 여러 가지 키워드로 배틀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좀 공교롭게 하나씩 나눠 가지셨습니다. 자, 이렇게 세 분 중에 저희가 최종 승자를 한 분을 꼽아야 할 것 같아요.
또 그냥 제 마음대로 정해도 될까요, 여러분?
뭐 여태까지 그렇게 해오셨잖아요, <laughs> 회사님.
괜찮겠습니까? 네. 야, 이렇게 인자한 미소로 지 마음대로 다 정하는 게 그게 바로 저라는 사람의 매력 아니겠습니까?
네. 나연.
자, 요번 시상자는요. 미국에 구땡땡이 있다면 한국에 이 회사가 있다. 어디라고요? 바로바로 그 회사 인포그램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제가 이런 상을 받을 수 있게 도와준 저희 멤버들에게, 그리고 믿음과 항상 열심히 해주신 저희 멤버들에게 감사와 따뜻한 마음을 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와. 야, 이건
오늘은 내 기업의 워라밸 제도, 그중에서도 근무 시간과 관련된 키워드로 배틀을 해봤습니다. 자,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실제로 유연한 근무 제도를 실천하시는 기업들의 다양한 제도들을 소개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또 재미있고 또 알찬 시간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진짜 다들 너무 좋은 제도 많이 시행하고 계셔서요.
네. 맞습니다.
제가 우열을 가리기가 너무 힘들었다라는 건 뻥이고요. 제 마음대로 우열을 잘 가렸습니다.
<laughs>
다음 시간에도 이렇게 제 마음대로 주관적으로 한번 우열을 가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키워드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